너무 자연스럽게 내 얼굴이 걔 가슴에 거의 붙어있는 정도로 가까워졌는데, 좋아하는 여자의 마음과 여러분의 마음이 서로 쌍방이면 좋겠지만 그 여자가 여러분을 친구로 보고 있을 때나 나한테 관심 없는 사람을 좋아하게 되는 일이 생각보다 많잖아요. 이땐 안 하던 flirting을 갑작스럽게 하는 것보단 여자가 여러분을 확실히 이성으로 느낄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게 더 효과적이거든. 그래서 준비한 이번 이야기. 여자들이 남자를 다르게 보게 되는 순간 top 4! 빠밤! 첫 번째, 얘 없으면 어쩔 뻔했지? 데이트를 하거나 여럿이 같이 모여서 사람들이랑 있다 보면 그 중에 한 명은 꼭 덜렁거리는 애들이 있거든요. 얘네들은 밥을 먹고 나오면 그 자리에 자기의 물건을 깜빡하고 안 들고 나온단 말이지. 보통 자기가 물건을 잃어버렸다는 걸 깨치는 순간 대부분의 여자들은 당황스러운 반, 같이 있는 사람한테 미안한 마음 반이 생기게 돼. 양념 반 후라이드 반처럼. 이 순간에 옆에 있는 남자가 뭐? 뭐가 어디서 잃어버렸는데? 어떻게 잘 생각해봐. 너 중요한 거 아니야? 이렇게 막 호들갑을 떠는 것 대신 가방에도 없지? 아까 있었던 데 가보자 하면서 행동으로 해결해주면 이게 그렇게 든든해 보일 수가 없다. 나도 예전에 자리를 옮긴다고 한참 걸어가는 중에 내 핸드폰이 없어졌다는 걸 알게 된 적이 있었단 말이야. 전에 있었던 자리에 놓고 왔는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고 심지어 이미 한 10분 정도 걸어온 상태라서 사람들한테 다시 가자고 말하기에도 너무 염치가 없어가지고 혼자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한 분이 다른 분들 먼저 가 계세요. 제가 메리 씨랑 같이 아까 있었던 데 갔다 올게요 하면서 상황을 딱 정리해 주는 거예요. <laughs> 내가 왜 저 생각을 못했지? 하면서 그 사람이 되게 달라 보이더라고. 꼭 지금 얘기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짝녀나 썸녀가 위기인 상태에 놓였다면 이런 방식으로 다 해결해 버리면 돼요. 내 친구도 애들이랑 술 마시는 자리에서 손이 좀 긁혀가지고 피가 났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 남자애 하나가 앞에서는 야, 그 정도 다친 건 그냥 다 나 견뎌 이렇게 장난쳐놓고 한 15분쯤 뒤에 편의점에서 밴드를 사서 몰래 줬다는 거야. 이게 손에서 피가 났을 때 어떻게 많이 아파? 약이라도 발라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식으로 막 호들갑을 떨면 까딱하다간 부담스러울 수 있고 뭐 이렇게 오버하나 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리액션 대신 행동으로 신경 쓴다라는 게 보여져 버리면 확실히 심쿵하는 포인트가 만들어져요.
여자들 이상형이 물으면 든든한 남자 뭐 이런 얘기를 꼭 하잖아. 이런 상황을 얘기하는 거라니까. 호들갑 대신 행동으로. 딱! 끝! 두 번째, 밖에 뭐 있어? 이건 여자가 여러분한테 미약한 관심이 있는 상황에서 써먹기 좋은 건데, 우리도 가끔 사람들이랑 같이 있을 때 멍 때리는 경우가 생기잖아요. 특히 내향인들은 사람들이랑 오래 있다 보면 기가 빨려가지고 잠깐 창밖을 보거나 멍하게 딴 데를 보는 일이 더 많이 생기거든요. 이때 여러분이 밖에 뭐 있어? 이렇게 한마디를 건네주면 여자 입장에서는 순간 아, 얘가 날 보고 있었나? 얘가 나 신경 쓰나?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긴장도가 높아져. 특히 아까 말했던 것처럼 미약하게 호감이 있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한다? 그럼 희망 회로가 싹 돌아가면서 감정이 커지는 경우가 생긴다고. 심지어 관심은 없었지만 객관적으로 좀 괜찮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이런 말을 했을 때는 없던 관심도 생기게 되는 거예요. 나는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여럿이 있는 자리에서 이걸 써먹는 걸 좀 더 추천해요. 그럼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든 상관없이 여자의 대답에 따라 둘만 하는 대화, 둘만 하는 이야기로 확장을 시킬 수 있거든. 만약 여러분이 밖에 뭐 있어? 라고 얘기했을 때 상대방이 아, 그냥 좀 피곤해서, 아, 저 사람이 아까 너무 좀 웃겨서 라는 대답을 한다면 거기서 우리가 확장해가지고 둘이 쏙닥거리는 게 가능하단 거죠. 그렇게 친해지게 된단 말이야. 이 말 한마디로 써먹을 수 있는 범위는 상당히 넓어요. 기억해두기다. 세 번째, 심쿵하는 섹슈얼한 모먼트. 아무래도 친구가 남자로, 아는 사람이 이성으로 보이는 순간은 말보다는 신체적 거리가 좁아지거나 이 미묘한 스킨십이 있을 때 확실히 전환되기가 쉽거든요. 가능하면 자기적인 flirting보다는 의도하지 않은 상황에서 만들어지는 게 가장 좋은데, 예를 들어 엘베에 사람들이 많이 타면 자연스럽게 둘 사이 거리가 좁아지게 되잖아. 그때 옆에 있는 남사친이랑 밀착을 하게 되는 상황 같은 거지. 이 정도로 가까워지면 대부분의 여자들은 살짝 안겨있는 것 같은 자세가 연출되게 되거든요. 들숨날숨이 다 느껴지는 거리에 밀착돼가지고 이 느껴지는 피지컬의 차이를 확실하게 체감을 하게 되니까 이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되게 떨려요. 아, 얘가 남자였구나 하는 걸 그 온 신경이 알아챌 수 있다고. 사실 나는 지방에 살다 보니까 웬만한 상황에서는 이렇게 사람들한테 밀려가지고 막 밀착되는 경우가 잘 없는데, 몇 달 전에 서울 지하철 파업할 때 있었잖아. 거기 퇴근 시간에 지하철 탈 일이 있었거든요.
와, 사람들한테 눌려가지고 거의 막 납작만두가 돼가고 있는 와중에 내 바로 앞에 있는 남자가 딱 벽치기 하는 자세로 내 코앞에서 자기 몸을 버티고 있는 거예요. 한두 명만 더 타면 그 사람 가슴에 내 얼굴이 거의 묻힐 정도로 가까웠어. 그때 알았지. 미쳤다. 친구가 엘베에서 남사친이랑 저랬을 때 좀 기분이 이상하다고 했던 게 이런 말이었구나. 나는 그냥 스쳐 지나간 사이였지만 아는 사이에서 이렇게 밀착되는 순간이 만들어지면 그날은 하루 종일 그 사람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다고 봐. 왜? 이유 불문하고 감정이 움직였거든. 연애 유튜브 영상 본 분들은 한 번씩 들어봤을 건데 흔들다리 효과란 게 있어요. 위기에서 느껴지는 이 불안감과 긴장감과 두근거림이 상대방 때문이라고 사람들이 착각을 해서 호감이 생겨버리는 심리를 얘기하는 거야. 이게 사람 많은 지하철, 버스, 엘리베이터에서 밀착하게 되면 임팩이 진짜 팍팍팍팍팍 장난 아니야. 이건 남자로 볼 수밖에 없어. 난 얼굴도 못 본 그 사람까지 분명히 남자로 느꼈었거든. 마지막 네 번째, 내가 지금 착각한 건가? 이건 모임이나 동아리나 회식같이 사람들이 많은 자리에서 그 사람이 나를 궁금해 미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여자들은 남자가 호감이 있을 때 하는 행동들이 워낙에 직접적이다 보니까 하나만 보고도 대충 눈치채는 게 가능하거든요. 예를 들어 모임에서 여자가 추워가지고 아, 여기 좀 춥다 라고 얘기했을 때 바로 일어나가지고 담요를 갖다 주는 남자를 보면 고맙기도 하지만 동시에 아, 얘 나한테 관심 있나 본데? 나는 예상을 자동으로 하게 된단 말이지. 근데 여러분이 이 행동 이후로 플러팅을 안 한다? 다른 사람이랑 똑같이 대한다? 이러면 궁금해가지고 그 자리에 있는 시간 그 내내 여러분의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. 우리도 예상했던 결과에서 빗나가는 상황이 생기면 그걸 이해하려고 계속 생각을 하게 되잖아. 똑같은 거예요. 여러분이 처음에 행동으로 크게 한방 호감을 보이고 그 다음부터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 여자들은 이 빗나간 예측이 당황스러워서 또는 자기 예측이 맞다는 확신을 다른 데서 얻기 위해 여러분을 주시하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. 거기서 이성적인 관심이라는 게 자동으로 생기게 돼. 그래서 잘 모르는 사이, 아직 어색한 사이, 특히 처음 만난 사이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싶을 땐 초반에 호감을 확실하게 읽히고 그 다음엔 완벽하게 숨기는 게 차라리 나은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. 이건 남자는 모르는 여자의 이중심리 편을 본 분들이라면 뭘 얘기를 하는지 이미 눈치를 다 챘을 거예요. 그지? 지금까지 알려준 남자가 달라 보이는 순간으로 루즈한 관계, 반전을 만들 수 있길 바랄게요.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.